근데 지금 <clears throat> 아내와 장모님과 막내 처남과 이렇게 3명, 4명? 저까지 4명이서 뭐라고 말해야 되지? 슈퍼마켓이라고 부르거든요, 여기 현지인들은. 근데 큰 마트입니다. 주방용품과 가전 조금 있고요. 그리고 식재료? 식재료는 되게 적어요. 식재료는 없고 일반 무슨 샴푸나 비누 이런 생활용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릇하고 이런 컵, 이런 이제 주방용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Garansi ke depan sekarang garansi.
키 큰 여기 하늘색 옷을 입고 있는 남자아이가 막내 처남이고요. 여기 보이는 작은 아이스박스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Go go.
Are you sure?
텀블러. 우와, 이쪽도 이렇게 엄청 크게 있네. 이쪽도 엄청, 엄청 이렇게 엄청 넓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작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입구가 되게 좁아요. 좁다고 해야 되나? 되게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무슨, 와, 무슨 석회암 동굴처럼 엄청 넓습니다. 와, 물건도 엄청 많고. 식품보다는 이런 공산품 위주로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옷걸이도 사야 되는데, 옷걸이도 사야 되고, 테이블 사야 되고, 의자 사야 되고, what?
What you want buy? Where? Ibu? No?
이거 one buy, 이거 하나.
One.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살래? One, one, yes, two.
Two.
Yes. 그 다음에 의자는 이런 것, 의자는 이런 거, 이런 거. 여보, 여보, 여보. 이런 거, 의자, chair, 이런 거. 6개.
No.
6개.
No.
6개 사야 돼. 기존에 집에 있던 의자가 뭐 망가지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버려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그걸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참에 그냥 그거 버려버리자고 하고 싶어요.
B. Gantian.
어?
이거 or 이거?
이거
네.
또 small. Yes.
Ini aja lah deh. Red.
손님용 조금 큰 테이블도 하나 사고,
Kursinya depan Miyako.
도마 요거 하나 작은 거 사이즈로 해서 도마 하나 샀습니다.
Where? Cosmos ke depan.
아야, 아야.
이거, 이거.
이거. 여기는 또 같은 상품인데 뭐 브랜드가 다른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제브라, 이거는 그런 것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팬, 와, 팬 봐라, 팬하고 뭐 냄비하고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 진짜 많습니다. 와. 뭐 찜기, 뭐 이런 들통, 일하는 직원들도 엄청 많습니다. 그릴, 야, 밥솥,
See?
여기 엄청 많네. 여기만 how much?
300.000.
오케이.
No.
No, why no?
I don't know.
미야코.
Miyako.
미야. 숟가락하고 포크, 그 다음에 주방도를 구매하겠습니다. 칼이, 주방에 쓰는 칼이 너무 열악해갖고 그렇게 제가 바꾸자고 사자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에서야 기어코 바꿉니다.
Apa yang mau dipotong saya nggak ngerti. Itu pisau, tuh pisau tuh.
일본 칼
Bi ya? Bi.
하고
No, not buy.
Two buy.
Capek guys.
카트 두 개는 다 아니고 한 개 반 정도? 근데 뭐 빈 공간까지 하면은 뭐 한 개, 카트 한 개 거의 다 채웠습니다.
Kasir dulu.
모기망을 사야 됩니다. 아휴, 이 모기한테 얼마나 시달렸는지.
Bo ini big.
35,000 루피아, 3,500원 정도 하네요.
Big. You want too small?
No, big, very big. I want very big. 이거?
Small, small.
뭐?
Ini?
Big? 1m, 2m. 아니, 근데 2m, 2m구나. 오케이, 2m, 2m. 2m, 2m.
이거.
이거는 120cm구나. 어? 이거.
Not polos.
전부 똑같은 건데. Why? What different?
Polos.
컬러?
Not motif.
어?
Not motif.
노틱?
Motif.
모티?
Motif.
이거 1, 2. 여보, 다 더 사, 이것도.
Why two?
My room and another room. 1, 1.
No.
에이, 하나 더 해.
No.
하나 더 해.
No.
아휴.
Bedroom aja, oke.
오케이.
Oke.
뭐 그럼 나 혼자 해야지 뭐. 나 혼자만 뭐 모기한테 물리니까 뭐. 오케이.
Ayolah, cepetlah. Lemes lo.
갑시다. 네, 여보. <laughs> 쌀도 한 10kg짜리 하나 구매하기로 했어요. 힘이 좋은 우리 어린 와이프가 카트에 싣습니다. <laughs>
Ah, bantulah. Malah diketawai coba.
살살 놓으면 돼요. 살살 이렇게. 이건 또 뭐야? 내가 모르는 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오케이.
Iya loh.
네, 여기 앞에 보이시는, 오케이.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쪽 시골 쪽에서는 조금 핫한 마트인가 봐요. 좀 저렴하면서 물건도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물건이 계산대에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Garasi ke depan sekarang garasi.
계산대 실시간으로 가격이 찍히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공산품은 가격이 조금 있어요. 야, 이거 100만 루피아가 넘겠는데? 100만 루피아가 10만 원이거든요. 넘을라나? 안 넘을라나? 모르겠네. 100만 루피아 생각을 하고 왔는데 넘겠네. 딱 보니까 넘겠다. <laughs> 한 100, 한 30? 20, 30 나올 것 같아요. 12만원? 12만원 나올 것 같습니다.
2509020019.
2509020019.
오, 100만 원이 넘었습니다. 100만 루피아가 넘었습니다. 오, 120만 루피아. 130만. <laughs> 돈을 더 줘야겠는데? 나 100만 루피아만 줬는데. 150만 루피아가 나왔습니다. 최종. 조금 안 되지만. 자, 그러니까, 여기서 산 목록의 영수증입니다. 자, 한참 내려갑니다.
Kaca kue.
네, 이렇게 물건을 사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Nggak mau dia. Dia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